1월 28일 현대바이오 볼게요. <clears throat> 제 카페, 네이버 오렌지주식 카페에 보면 현대바이오를 제가 1월 12일 날, 26년 1월 12일 날 2시 28분에 분석해 놓은 게 있습니다. 제 분석은 굉장히 간단해요. 복잡할 필요가 없어요. 현대바이오가 시총이 7천억이죠. 예. 적자 기업이긴 한데, 또 적자 기업이긴 한데 그래도 매출이 좀 늘고 적자 폭이 줄고 있어요. 그거는 긍정적이에요. 또 뭐 재료도 가지고 있겠죠. 뭐 다 바이오 기업들은 재료가 있으니까. 범용 항암 바이러스 치료제 CP-COV03 항암제 폴리탁셀과 페니트리온 개발. 또 화장품 관련도 하고, 25년 매출도 감소했네요. 영업이익 적자 전환. 25년 3월은 그렇고 뭐 안 좋지만은, 24년도 잠깐만요, 별도로 볼게요. 24년도는 그래도 적자가 줄었는데 25년도는 좀 적자가 좀 크네요. 근데 뭐 어차피 단기로 치고 먹고 치고 빠질 거니까, 저는 차트쟁이니까 차트 볼게요. 시총이 아주 작은 것만 안 하는데 시총이 좀 되니까 했어요. 주봉, 저는 이렇게 바닥 다지는 종목 좋아해요. 하락하고 옆으로 더 이상 하락하지 않고 바닥 옆으로 가는 거. 그리고 일봉에 쌍바닥 나오고 반등한 거. 9월 12일이죠. 여기 쌍바닥 나왔죠? 그 다음에 여기. 제가 분석한 게 언제라고? 9월 12일이 아니죠. 쏘리. 1월 12일이죠. 여기 요 주봉으로 봐서 여기 요 구간. 바닥이 여러 번 나온 건가? 바닥 찍고 최하 내가 봤을 때 6개월이 좋아. 3개월은 너무 짧아. 충분히 6개월에 지난 자리네. 반등의 기운이 느껴지더라. 바닥을 여러 번 다지면, 이평선도 보긴 보는데, 꼭 이평선이 정배열, 이렇게 장기 이평선이 정배열이 아니어도 돼요. 꼭 정배열을 고집하시는 분들은 정배열 구간에서 하시면 되고요. 저처럼 이렇게 바닥 잡기 좋아하시는 분들은 바닥 잡을 때 들어가시면 됩니다. 그러면 이제 이렇게 바닥에서 더 이상 이제 빠질 자리가 없는 자리에서는 이렇게 급등 상한가 가는 경우도 많아요. 그러니까 왜 있잖아요. 계속 바닥을 이렇게 하다가 더 이상 안 내려가고 여기서 장기 이평선이 역배열이 이하지만 이렇게 바로 그 다음에 이제 급등한 다음에 또 한참 뜸 들이죠. 이게 거의 한 3개월은 짧고 한 6개월 정도 이렇게 하다 충분히 떨어진 자리에서 다시 또 이렇게 되는 경우가 많죠. 근데 여기가 한번 급등한 다음에 6개월 이상 시간이 필요해요. 물론 바로 여기 많이 안 가면 한 한두 달 안에 다시 딱 가는데 여기서 이렇게 거의 수직으로 급등하면 더 오를 만큼 올랐기 때문에 한 6개월 정도 쉬더라 이거죠. 그래서 저는 이렇게 바닥에서 급등한 걸 좋아합니다. 자, 이평선 역배열이잖아요. 그죠? 보면 까만 선이 301선, 301선. 그 다음에 요게 여기 고동색이 201선. 역배열이잖아요. 장기 이평선. 그 다음에 분홍색이 121선입니다. 역배열 구간이었지만 이거를 뚫고 올라간다 이거죠. 그러니까 꼭 장기 이평선 정배열만 고집할 건 아니다. 섞어서 하면 돼요. 반반. 예, 요게 정배열, 예, 요게 밑에 가고 또 요게 위로 올라오고, 예, 그쵸. 200, 예, 301선, 201선, 121선, 예, 위에서 이렇게 횡보하다가 가면 좋죠. 예, 이러고 하셔도 되고, 역배열에서 바닥 잡기 하셔도 되고, 반반 섞어서 하세요. 어쨌든 이게 더 수익률이 더 높기도 하더라. 예, 뭐 또, 예, 이게 충분히 횡보하지 않으면 갈 듯 하다가 빠지고 갈 듯 하다 빠지고 진짜 또 이제 사람 맥 빠지게 하는 게 역배열 구간이긴 해요. 근데 이제 그 역배열에서 오랫동안 횡보, 자, 6개월에서 1년 이상 횡보를 하면은 그 다음부터는 바로 수직 상승. 예, 뭐 모든 종목이 그런 건 아니고, 예, 모멘텀이 있어야겠죠. 예. 평소에 거래량도 없고 비전도 없고 예, 계속 적자고 예, 그런 기업이라면 이런 거의 급상승이 안 일어나는 경우도 많아요. 이렇게 있다가 그냥 거래정지 상폐 당하는 경우도 많습니다. 그러니까 종목을 잘 골라야지. 거래량이 너무 없고 시총도 너무 작고 비전도 없다. 그러면 뭐 세력이 들어오겠어요? 물론 가끔 작전주가 들어오긴 한데 그런 종목은 또 잘못 들어가면은 완전히 나중에 때려 맞아요. 지금 좀 또 올라가, 예, 지금 올라타기는 또 부담스럽죠. 전 상한가 종목 간 종목은 굳이 보진 않아요. 더 갈 수도 있어요. 상한가 뭐, 예, 계속 찍고 갈 수도 있죠. 근데 그거는 보유자 영역이고, 한번 또 눌리면은 저는 볼 것 같아요. 눌리면 지금 자리에선 굳이 들어가진 않겠다. 항상 그렇죠. 예, 저는 안전하게 매매합니다. 이상입니다.